반갑습니다. 매일 가정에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웨스트민스터 소교리문답 그 아홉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는 성경은 놀라운 책입니다. 성경은 정말로 정말로 놀라운 책입니다. 성경 안에는 사람이 친구에게 쓴 편지, 노래, 이야기, 시와 역사가 있습니다. 법과 설교와 예언이 담겨 있습니다. 예언 중에 수백 개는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루어질 예언들이 남아있죠. 그 예언들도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왕, 어부, 농부, 의사 등 매우 다양한 사람들이 성경을 썼습니다. 성경은 모두 이 땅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나눈 교제의 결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필자들을 지도하셨기 때문에 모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틀림없이 기록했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생각해 봐요. 역사를 보면 성경을 없애려고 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전히 세상에 전파되고 있습니다. 유명한 사람 중에 볼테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자기가 살아있을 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십 년이 지나면 성경은 이 세상에서 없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것은 그 볼테르의 집이 영국 성서공회로 바뀌어 있습니다. 성경이 없어질 거라고 했던 사람의 집이 성서공회, 성경을 전파하는 집으로 바뀌어 있는 것이죠. 재밌는 사실입니다. 과학과 다양한 세계관으로 성경을 공격하고 무너뜨리려고도 하지만 성경은 여전히 진리로 굳건히 서 있습니다. 사람들은 기준이나 척도 혹은 표준을 말할 때 바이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블이라고 하면 그 분야에서 완전한 표준, 가장 정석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말씀은 굳건히 서서 진리의 표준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세워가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